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제 갈라지게 됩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는데, 먼저 남유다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유다의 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한 3년 정도는 다윗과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참 왕이었습니다. 읽진 않았지만 역대하 11장 17절을 보니까 이걸 이렇게 기록을 해요. 11장 17절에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 순종함 때문에 다윗과 솔로몬의 길을 걸어갔던 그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이 그 민족과 나라를 강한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는데 그 복과 은혜가 있을 때가 그때가 가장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라고 <clears throat> 나옵니다. 나라가 강해지니까 어떻게 보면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 또한 여러 가지 권력과 힘이 강해짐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데, 동시에 그 가운데 어떤 일이 있냐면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인류 역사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일들이에요. 그렇게 힘들 때는 주님 의지하다가 하나님 복 주시고 은혜 주시니까 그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그렇게 하나님 신뢰하던 르호보암이 강력해지는 권세와 힘을 얻자 하나님을 떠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떠난 르호보암 혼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1절을 보니까 그가 여호와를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 혼자 떠난 것이 아니라 그가 타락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더라는 거죠. 어제도 말씀을 나눴지만 지도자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나라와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의 타락은 혼자의 타락이 아닙니다. 그냥 개인의 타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공동체의 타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많은 걸 맡겨주시고 많은 걸 준 자에게 많은 걸 요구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한 사람이 바른 길로 가면 나라와 민족과 백성들이 바른 길로 가지만 그가 타락하면 공동체도 타락하게 된다라는 것을 계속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다윗과 솔로몬 때도요, 예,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참 중요한 일이 했지만 다윗과 솔로몬이라고 하는 그 개개인의 삶이 주님 앞에서 잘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에 복을 주신 겁니다. 예. 근데 오늘 르호보암은 그 반대의 길을 걷는 거죠. 그게 여러분들 지도자는 중요한 겁니다. 그게 가정의 어른이 됐건 난 교회의 어른이 됐건 목사가 다 지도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 지도자가 됐건 나 한 사람의 실수와 타락은 나 혼자의 실수가 아닙니다. 그 공동체의, 그 가정의, 그 교회의 타락의 길을 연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많은 걸 요구하실 거예요. 그건 뒤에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타락하자 하나님이 그냥 내비두시지 않죠. 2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타락을 심판하기를 위해 또한 깨닫게 하기를 위해 이방 민족들을 사용하십니다. 그 이방 민족들이 누구냐면 애굽 왕 시삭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채찍하고 심판하실 때 사용하는 채찍의 도구가 뭐냐라고 할 때 뭐 많은 경우가 있겠지만 성경에서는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좀 우리 하나님의 교회 또한 이 땅의 한국 교회도 하나님께 범죄했냐, 영적인 타락으로 있느냐 없느냐, 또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돌아올 길을 주실 때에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실 수 있냐면 믿지 않는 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 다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안 믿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과 계속 연관이 되는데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한다, 세상이 우리를 학대한다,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에 소금이라 말씀하셨는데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길가에 버려져 가지고 밟힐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이 맛을 잃어버렸으니까 밟히는 거예요. 소금의 맛을 회복하라고 하나님이 오늘 본문도 애굽의 시삭왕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닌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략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그냥 잠깐 와가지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3절을 보니까 엄청난 군대를 데리고 와요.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전차가 1200대, 마병이 6만 명, 그리고 뭐 다른 그 지역에 있던 뭐 리비아, 숙, 이디오피아 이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이 없는 그 보병들이 예루살렘으로 공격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4절을 볼까요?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라고 얘기합니다. 읽진 않았지만 우리 11장이죠. 역대하 11장을 보면 르호보암이 성읍들을 막 건축을 합니다. 뭐 베들레헴, 에담, 뭐 드고아, 벳술, 소고, 아둘람, 가드 뭐 이런 성읍들을요 아주 많이 만들고 10절을 보니까 소와 아얄론과 헤브론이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었더라라고 말합니다. 열심을 다해서 솔로몬이 <clears throat> 견고한 <clears throat> 성읍들을 지어서 어쩌면 그 국경과 나라를 보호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렇게 모든 걸 세웠습니다. 나라를 보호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뭐 13절에 가면 뭐 제사장, 레위인들을 다시 모으고 말씀과 뭐 이런 것들을 다시금 뭡니까? 회복하기를 위해 몸부림치는 그런 걸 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자 그 견고한 성읍이 순식간에 무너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면 보호가 되겠지, 이렇게 하면 나라가 안정이 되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아무리 큰 성읍과 강력한 성읍을 세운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하나님이 그 성읍 훅 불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그 강력한 나라를 위해서 세운 강력한 성읍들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일들이 있게 되더라는 거죠. 그때 이제 5절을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 나라가 난리통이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이제 모이기 시작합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이. 그때 선지자 스마야가 그들에게 나아가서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서 시삭에게 넘겨버리겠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하죠. 칭찬받던 민족이 한순간에 심판의 길로 걷게 되어집니다. 그때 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네, 솔로몬이 봉헌할 때 그랬죠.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 겸비하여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 죄악에서 떠나 기도하면 주께서 그 민족 살려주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솔로몬의 응답하셨던 그 기도처럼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이 스스로 낮추고 주님 앞에 기도하자 하나님이 그들을 고쳐주시겠다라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네. 좀 더 7절 볼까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coughs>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다른 번역본을 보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는 것을 보시고 다시 스마야에게 말씀을 내리셨습니다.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니 내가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겠으나 그들이 구원을 받기는 해도 아주 가까스로 구원을 받게 하겠다. 내가 내 분노를 시삭을 시켜서 예루살렘에 다 쏟지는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좀 약간 말씀이 이상하게 진행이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유다 백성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했는데, 하나님이 지금 시삭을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시진 않지만 그들이 또한 구원은 받는데 가까스로 구원을 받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도자의 타락은 백성의 타락을 이끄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책임이 있는 것이고 큰 대가가 있는 겁니다. 지도자의 타락이 한 번의 실수가 아유 실수였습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큰 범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모세가 눈앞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죽습니다. 죽었던 이유는 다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목마르다 할 때에 그 바위를 향하여 명령해라, 물 나오라고 했는데 모세는 그 바위를 쳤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근데 그 불순종 하나 때문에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실수 한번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우리가 하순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모세의 타락은, 모세의 불순종은 이스라엘 전체의 불순종이기 때문에 거기서 엄하게 책망하셨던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유, 딴 건 잘했잖아요. 딴 건 다 열심히 했잖아요. 아유, 그거 한 번 좀 실수했다고 그럴 수 있습니까? 라고 우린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기 때문에 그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도자의 하나의 실수는 국가적으로 어떤 공동체를 넘어뜨릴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 있는 것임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유다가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려 지금 내가 애굽을 치진 않을게. 근데 너희들 겨우 구원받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참 매몰찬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는 멀리 해야 합니다. 아무리 작더라도 이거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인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읽진 않았지만 12장 13절에 가서 이제 르호보암이 이제 뭡니까? 죽게 되어지고 이제 남과 북의 분열로 통해서 계속 남과 북의 왕들이 주님을 떠났다 돌아왔다 떠났다 돌아왔다 합니다. 근데 떠났던 데가 더 많게 되어지는 거죠. 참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분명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회개하면, 주님께 돌아오면 회복시켜 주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참 의미심장합니다. 구원은 받긴 해도 아주 가까스로 구원을 받게 하겠다. 내 분노를 시삭을 시켜서 예루살렘에 다 쏟지는 않겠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대가는 묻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만큼 리더는 중요한 겁니다. 그만큼 목회자는 이 시대에 중요합니다. 또한 교회의 일꾼들, 직분자들은 중요한 위치입니다. 아유, 한 번 그런 건데요, 뭐. 예. 실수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그것조차도 하지 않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떠나면, 하나님 뜻 멀리하면 우리의 삶은 고난과 고통이요 심판입니다. 하지만 주님께 돌아오면 회복입니다. 아유, 근데 우리 이거 믿고 아유, 일 저지르고 뭐 주님께 회개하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망하시는 삶이 될 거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그려 지금은 내가 널 괜찮게 봐주겠지만 이후의 삶에 너는 가까스로 구원을 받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두려움과 떨림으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날도 죄를 멀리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향하여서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